폴란드는 이제 3대 0으로 아주 손쉬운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제 슬로바키아와의 경기인데요. 자, 이번에 선수 명단 어떻게 변화를 주실 건가요?
그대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그대로 바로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현재 포르투갈은 이제 조 1위에 있습니다. 조 2위 슬로바키아와의 이제 경기입니다. 네, 페르난데스 코너킥 올렸습니다. 어? 후베인 디아스!
잘했어, 잘했어.
네,
Good job.
지금 벌써 경기 9분 만에 이렇게 앞서고 있습니다. 페르난데스의 엄청난 네, 디아스와의 엄청난 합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가자, 가자, 다시 가자.
자, 비티냐 가고 있습니다.
비티냐,
페레이라.
페레이라,
네, 실바 잡았고 바로 칸셀루에게 내줍니다. 자, 칸셀루 네, 달립니다.
공격적으로 가.
네,
아,
네. 봤을 때는 사실 페널티 박스 바깥에서 일어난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심판이, 주심이 이제 VAR 확인을 이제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과연 페널티킥일지. 페널티는 아니고, 네, 이제 프리킥이 주어지겠습니다. 네, 이제 프리킥 찬스입니다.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네, 페르난데스.
페르난데스, 너가 짱이야. 아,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쉽게도, 네, 벗어났습니다. 네. 네, 공을 가져오는 포르투갈.
칸셀루,
네, 페레이라 공 잡았고요. 다시 칸셀루에게. 네, 실바, 실바 잘 돌았습니다.
실바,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네, 실바. 자, 뒤로 내줍니다, 일단. 안토니오 실바. 다시 다닐로 페레이라.
그래, 침착하게 잘해, 잘해, 잘할 수 있어.
네, 엄청난,
오, 오!
레앙! 네, 하지만 일단 지금 오프사이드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레앙아, 난 널 믿었다.
네, 주심 지금 VAR 지금 실바 연락을 취하고 있는데, 하지만 오프사이드로 결정됐습니다.
아, 그래도 잘했어.
네. 아주 살짝, 네.
아,
하지만 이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엄청난 이 시야가 돋보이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네, 일단 전반전은 종료가 되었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요. 지금처럼 계속 공격적으로 잘 가고, 수비진들도 침착하게 수비 잘하고, 우리는 무조건 이기고 돌아옵니다. 갑시다.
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지금 하무스 선수가 부상을 입었다고 하네요.
좋다, 준비해. 나가자.
네, 조타 선수로 준비를 시키네요. 네, 조타 선수 들어왔습니다.
아무스 잘했어. 실바 조금만 참자. 얼마 안 남았어.
네, 브루노 페르난데스 올렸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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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아쉽지만 이렇게 골 라인으로 벗어났습니다.
아!
네, 이제 수비 진영 갔습니다. 네, 하지만 패스 앞에서 끊겼습니다. 네, 이거 지금 슬로바키아, 하지만 다시 뺏어오는 멘데스. 자, 갑니다. 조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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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조타. 아쉽습니다. 조타. 네.
좋다, 좀 더 힘을 내!
네, 슬로바키아 천천히 지금
압박 수비, 압박 수비, 압박 수비.
네, 조금씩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슬로바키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데요.
압박 수비야, 압박 수비.
네. 갑니다. 네, 지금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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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전진 좋은데요.
막아야지, 막아야지.
네, 과연 예!
막아야지. 뭐 하는 거야? 아!
아, 위험했습니다. 정말 이거 수비진들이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포르투갈 입장에서는 운이 좋았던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네, 완전히 비었거든요. 아, 정말 아쉽습니다. 슬로바키아.
한 골만 더 넣읍시다. 한 골만 더. 침착하게 막자, 막자.
자, 다시 슬로바키아. 자, 크로스 올렸습니다.
방심하지 말고.
아, 코스타 잡았습니다.
조심해. 코스타 잘했어.
네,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걸까요? 네, 골킥 처리했습니다. 네, 길게 찼습니다. 네, 하지만 바로 뺏기는, 네, 베르나르도 실바.
그래, 바로 가자, 가자. 아!
네, 실바 선수 조금 지쳐 보이기는 합니다. 네, 아, 갑니다. 네, 슬로바키아 계속 공을 주고 있고요. 네, 좋았습니다.
압박 수비, 압박 수비, 압박 수비!
슬로바키아, 네, 아, 실바 아주 좋은 수비. 안토니오 실바 아주 좋았습니다.
압박 수비, 압박 수비!
하지만, 아, 네, 아, 중거리 슛 위협적이었습니다.
힘을 내, 힘을 내. 얼마 안 남았어.
아, 네, 경기 끝났습니다. 아, 네. 에이미 무리뉴 감독의 포르투갈 2연승으로 지금 앞서갑니다.
다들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멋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최고입니다. 앞으로 더 집중해서 다음 경기 잘 준비합시다.